커피스토리 여러분 안녕하세요. 코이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충무로역 4번 출구로 나오면 골목길에 있는데, 그래서 짜잔 보시면 그 골목길 사이에 이렇게 저 빌딩 사이에 이렇게 하얀색 통째로 다 카페인 건물이 있거든요. 어떤 음식들이 있을지 또 인테리어는 안쪽이 어떨지 저랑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? Go go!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한 카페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시킨 메뉴는 카페 누볼라 티라미수롤, 카페 누볼라랑 티라미수 롤을 시켰어요. 딸기 누볼라라는 게 있고 카페 누볼라라는 게 있는데, 딸기 누볼라보다는 저는 커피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카페 누볼라를 시켜봤어요. 지금 보이는 이 비주얼이 굉장히 아래쪽에 이렇게 이 커피겠죠? 커피가 깔리고 층이 정말 이렇게 흔들어도 흔들릴 정도로 나 있네요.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하시는 거지? 그리고 위쪽으로 라떼처럼 섞여 있는 게 있고 완전한 거품이 이렇게 층이 이루어져 있어요. 그래서 총 3단계로 있는데 그냥 마시는 게 1단계고 그 다음에 빨대를 넣어서 저어서 먹어라 하는 게 방법이라고 알려주셨으니까 제가 한번 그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가벼운 이유가 있었어요. 이게 커피로 만든 거품 같아. 오, 진짜 신세계입니다. 이게 지금 액체라서 이렇게 찰랑찰랑 거리잖아요. 근데 얘랑 안 섞이는 이유가 이게 전부 다 거품이에요. 그리고 심지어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카페 누볼라 아이스로 하시겠어요? 핫으로 하시겠어요? 이걸 안 물어보셨거든요. 그러니까 딱 이렇게 정해져 있나 봐요. 이건 확실히 에스프레소. 에스프레소, 우유로 만든 거품층, 그리고 여기가 완전 거품. 근데 달달한 맛이 들어있는 거품층이기 때문에 누구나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카페예요. 너무 성공적인 메뉴 선택인 것 같아요. 진짜 뿌듯하다. 나 세상에 이런 메뉴가 나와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뭔가 새로운 메뉴를 발견했어. 신세계. 그러니까 티라미수를 이렇게 롤로 만드는 것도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. 예상이 가던 그 맛 그대로입니다. 빠밤. 티라미수라기보다는 우리가 아는 그런 흔한 티라미수는 크림치즈 맛이 많이 나는데 이거는 크림치즈가 아니고 생크림이랑 티라미수 빵으로만 이루어져 있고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케이크인 것 같아요. 빵 중에 저희 때는 케로로 스티커였는데 케로로 스티커 같은 거 모으려고 막 그 빵 롤, 초코 롤 이런 거를 사 먹었었는데 그 빵이랑 비슷한 식감인데 좀 더 부드럽고 신선한 느낌이죠. 그래서 생각보다 굉장히 정겨운 맛을 만났습니다, 여기서. 구독자분들 중에서 카페 운영하시는 분들이나 커피 만들 줄 아는 알바 경력이 많으신 분들 많으시잖아요. 이런 거 만드실 수 있나요? 진짜 신기하거든요. 디저트 같으면서 음료 같으면서 딱 아포가토의 새로운 아포가토의 문을 연 것 같은 그런 음료네요.
역시 충무로에 있는 곳은 점심시간에 회사원분들이 진짜 많으신 것 같아요. 직장인분들이. 그래서 제가 여기 인테리어가 정말 좋아서 여기에 온 건데, 근데 들어오면 메뉴도 막 너무 다양하고 카페 막 그 케이크들이라든지 쿠키 이런 것들도 막 다양하게 구비가 잘 돼 있어서 정말 이 근처에 계시는 회사원분들은 여기 약간 아지트처럼 와서 내가 좋아하는 메뉴, 내가 좋아하는 쿠키 막 이렇게 해가지고 감각 있는 사장님이 운영하는 카페다. 딱 적당한 선을 유지하시면서 하지만 센스 있고 감각 있는 메뉴들과 인테리어로 구성이 돼 있는 한 카페라는 곳입니다. 이렇게 한스커피의 메뉴들을 먹어보았는데요. 굉장히 특이한 음료가 인상적이었어요. 우리 집에도 이렇게 특이한 카페가 있는데, 특이한 메뉴들 파는 게 있는데 여기도 짱인데 대박인데 하는 카페들이 있다면요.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 제가 찾아가서 카페 소개해드릴 테니까요. 그럼 안녕!